한국전쟁 발발 70주년입니다. 70년 전 포화 속에서 목숨을 걸었던 유명 인사들을 오늘 생생토크가 재조명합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매주 전해드리는 RFA 자유아시아 방송의 생생토크입니다. 2020년 6월 25일, 올해는 한국전쟁 발발 70주년 되는 해입니다. 해마다 6월이 되면 자유를 위해 싸우다 목숨을 거둔 참전 용사를 기리는데요. 오늘은 6.25 한국전쟁 참전 용사와 관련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홍알벗 기자와 나눠보겠습니다. 홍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김진국 기자께서는 혹시 셀럽이란 말 아시죠?
셀럽 알죠? 뭐 유명인사, 연예인.
예.
네.
예, 보통 그 연예인들을 셀럽이라고 부르는데 요즘에는 그 유명한 사람들을 모두 통틀어서 셀럽이라고도 하죠.
네. 네.
전에는 몰랐었는데 그 6.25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사람들 중에 셀럽이 꽤 되더라고요.
어,
셀럽 가운데서 6.25 한국 전쟁 참전 용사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네. 어우, 이건 뭐 영화 배트맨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배트맨이 한국전쟁에 참전했나요?
아, 당연히 아닙니다. 배트맨은 그 주인공 역할도 그렇고 그 나이가 맞질 않죠.
네.
1950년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배트맨 역할을 맡았던 배우는 나이가 훨씬 젊고요. 그 옆에 보시면은 그 할아버지가 한 분 계십니다. 이분은 이제 영국 사람인데요. 이름은 마이클 케인이고 그 배트맨 영화 속에서는 배트맨을 도와주는 알프레드 집사 역할을 했던 배우입니다.
네.
아주 유명한 배우인데 이 배우가 1933년생인데요. 18살에 영국군을 지원해서 입대를 했고 한국전쟁에 참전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마이클 케인은 이제 전쟁이 끝난 다음에도 1956년에 한국전을 다룬 영화가 있습니다. 제목이 한국의 언덕이라는 영화인데 여기에서도 또 그 한국 참전 용사 영국 군인 역으로 출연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유명한 배우가 한국전 참전 용사인 줄은 몰랐네요.
예.
자, 그럼 다음 장면 보실까요?
예, 다음 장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켓가 나옵니다.
아폴로 11호 발사 장면 아닙니까, 이거?
네, 그렇습니다.
어.
그 인류 역사상 최초로 달에 첫 발을 내디뎠던 우주인이죠. 미국의 닐 암스트롱. 이 사람이 바로 한국전 참전용사입니다. 닐 암스트롱은 해군 비행사로 한국전을 참전을 했는데요.
네.
1년을 꼬박 한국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78개 전투에 참전을 했고요. 굉장히 많이 했죠. 78개 전투에 참전을 했고 그 공로로 3개의 메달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닐 암스트롱하고 같이 아폴로 11호에 탔던 우주인 버즈 알드린이라는 그 우주인도 한국전 참전 용사라고 합니다. 이 알드린은 미국의 육군 사관학교죠. 웨스트포인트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육군인데 다시 또 공군으로 가서 비행기 조종사가 됐다고 해요.
네.
그래서 비행기 조종사가 돼가지고 수많은 전투에 나가서 공을 많이 세웠다고 합니다.
네. 참 새롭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다음 장면 보실까요?
네, 이분은 잘 아시죠? 찰스 랭글 의원입니다.
네.
혹시 만나보신 적도 있지 않나요?
저도 몇 차례 인터뷰도 했고요. 랭글 의원 현역 시절에 사무실에서도 가서 뭐 같이 사진도 찍고 대화를 많이 나눴던 의원이기도 한데, 유명한 참전용사 출신 의원이죠.
예. 예. 네. 예, 뭐 널리 알려져 있어서 다들 아실 겁니다. 찰스 랭글 의원은 고등학교를 중퇴를 했습니다. 왜 중퇴했냐면은 전쟁에 참전을 하기 위해서.
네.
18살이라는 나이에 참전을 위해서 고등학교를 중퇴를 했는데요. 널리 알려진 얘기 중에 하나는 전쟁 도중에 본인이 큰 부상을 입었는데도 옆에 있는 동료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을 다 이렇게 안전한 곳으로 이끌었다는 얘기. 이 얘기는 아직도 널리 회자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제 고향으로 온 찰스 랭글 의원은 다시 고등학교에 다시 들어가서 이제 마저 학업을 마치고 이제 로스쿨을 간 다음에 변호사가 됐는데요. 기록이 있습니다. 1971년부터 2017년까지 민주당 내에서 연방 하원 의원을 가장 오래 했던 두 번째 의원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한국에서 만든 인연 때문인지요, 랭글 의원은 미주 한인 문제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위안부 문제라든가 남북 이산가족 문제, 이것을 위해서 많이 힘썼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에도 유명한 사람 가운데 한국전 참전용사가 은근히 많네요.
예, 많이 있습니다.
네. 자, 다음은 어떤 영상인가요?
자, 이제 토크쇼 같은데 이제 연예인이 한 명 이렇게 커튼에서 딱 나오죠. 누군 것 같습니까?
어우, 자니 칼슨.
자니 칼슨이 참전용사는 아니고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그 자니 칼슨하고 같이 토크쇼를 진행했던 그 에드 맥마흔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해병대 출신인데 이 사람도 역시 한국전에 그 1953년에 한국전에 참전을 했었다고 합니다.
네, 전쟁의 거의 마지막 해지만 이때 가장 치열한 전투가 많았었죠.
예. 네.
네. 다음은 누군가요? 영상을 한번 볼까요?
예, 이 목소리 친숙하지 않습니까?
Number one song in the USA on American Top 40 for the fourth week running.
좀 뭐 한때 팝송을 좀 많이 들었다는 분들은 이 목소리 기억을 하실 텐데요.
Hey Ya by OutKast.
American Top 40라는 음악 순위 방송 진행자죠. 케이시 케이슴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도 그 한국전에 참전을 했는데 특이한 것은 전쟁터에서 이제 그 병사들이 많이 그 겁이 나고 공포에 떨고 무섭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런 그 동료 병사들을 위해서 라디오 방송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송을 통해서 많이 위로를 했다고 하는데 그런 이야기로도 유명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어떤 인물인지 궁금한데요. 영상을 보니 가수 같네요.
미국의 국민 가수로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조니 캐시라는 인물인데요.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하고 노래도 부르는 이른바 그 싱어송라이터인데요.
네.
나중에는 뭐 배우와 작가로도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이제 미 공군 통신병으로 한국전에서 참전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뭐 임무가 임무니만큼 그 여러 가지 군사 비밀을 가지고 이제 취급을 했다고 하는데, 이분이 이제 나중에 책을 썼어요. 자서전. 근데 자서전 내용을 보면은 1953년에 소련의 스탈린이 이제 사망을 했다는 소식을 본인이 제일 먼저 들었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또 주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네. 네.
네, 이 밖에도 많은 유명인들이 한국전에 참전을 했는데요. 이제는 세월이 오래 흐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인물들만 보더라도 어떻게 보면 좀 인류의 역사를 써온 인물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분들이 한국전에서 전사했다든지 아니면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큰 부상을 당했었다면 어쩌면 인류의 역사가 좀 바뀌었을 수도 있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자, 한국전 발발 70주년을 맞아서 머나먼 낯선 땅 한반도에서 자유를 위해서 젊음을 바쳤던 이들 참전 용사들을 한 번쯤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생생토크 홍알벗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홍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